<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그 너네 이번에 마지막 영상까지 했다며 연습. 영상은 어딨어?
설명서 안 찍었어요.
영상이 없다는데?
아니, 진짜?
너네 세 명이서 추는 영상 없어?
아직 완성작이 없어 언니. 그때 보여준 게
왜 안 찍었어?
다린 언니가 아직 자신 없다고
뭔 개소리 하는 거야.
오늘 하면서 그러더라고. 자기 조금 더 연습해야 될 것 같다고.
자신이 없고 있고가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연습 날짜에 맞춰서 연습하고 있고. 안 되면은 솔직하게 너네가 연습을 그렇게 빡세게 하는 것도 아니잖아 지금. 안 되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집에서 거울 보고라도 해야지. 연습실 가서 한두 시간 연습해보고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뭐 나보고 뭐 어떡하라고. 일단 내가 통화할게 걔랑.
전화.
언니인데 그 카톡 뭐야?
아, 너무 저희가 아직 안 맞아가지고
연습이 안 되면은 시간을 더 투자를 해야지.
그래서 좀 더 시간이 delay 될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네가 판단하는 게 아니고 내가 판단하는 거. 안 될 것 같으니 뭐 두 달 뒤에 된다더니 그런 얘기는 하면 안 돼. 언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조금 모자란 것 같아요 라고 말해야지.
네네.
그럼 일단 월요일날 한글을 영상을 찍어서 나한테 한번 줘봐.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이런 문자 카톡 받으니까 뭔가 약간 그런 거 알죠? 김 확 다 빠지는 느낌.
맞지? 맞아, 맞아, 맞아.
안 되는 게 어딨어요. 되게 만들어야죠.
맞아, 맞아, 맞아. 응, 맞아요. 응. 오늘.
심각한 분위기는 아니고 그냥 이제 아무래도 어려우니까. 저기요, 앉아봐요.
네, 언니.
그래서 지금 뭐해? 이유가 뭐예요? 연습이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해봐요.
아, 대고는 연습은 하고 있는데 선생님도 되게 어려운 춤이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상은 왜 안 찍었어요?
아, 완성이 아직 안 돼갖고 언니 이 한 번 남은 거 다 하고 풀 영상을 찍으려고 그랬어요.
원조 어디까지 나갔어요, 진도가?
저희 이제 20초 정도 남았어요. 이제 마지막 엔딩 부분.
네.
그 지금 출 수 있어요?
만족이 안 되실 텐데 아직 언니.
만족이 안 되실 것 같아서.
그래도 만족 안 되더라도 일단 봅시다.
<laughs> 저희 또 하라면 하죠 또.
신발 벗고 해야 되는 거야, 우리 그러면?
춤이 완전 어려워요?
네, 좀 아니 어렵다기보다 쉴 틈이 없어 언니.
일단 해볼까요? 자, 들어가서. 자.
근데 이게
비율 어떡해.
어머.
근데 내가 생각할 때 너무 잘 추는데요?
살려주세요. 저 그래서 제가 언니 2달 하면은 진짜 퍼펙트하게 할 것 같다고 한 거예요. 정말 퍼펙트할 것 같다는 거예요.
두 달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한 달?
한 달도 안 돼요. 바로 올라가야 돼요.
안 돼요? 힘들어.
옷 색깔은 정했어요?
네,
네.
어떻게?
저는 블루, 언니 레드, 오키가 녹색.
전,
내가 타는
그 치마는 저렇게 까만 색깔로 입어요.
네.
오.
옷은 다 끝냈어요. 다음 주에 나와요, 옷은.
뭔가 왜 빨리 맞은 느낌이어서 기분 좋아요.
그래도 혹평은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네, 저 무서웠거든요, 사실.
<laughs> 나 너무 두근두근두근 하면서 했거든.
방송 켜놓고 혹평을 할 수는 없어서 참는 거죠.
어?
맞죠. 그건 또 그렇죠.
아, 이후에 이제. <laughs>
아니죠. 난 내 스타일 모르나 본데 하고 마음에 안 들면 안 올려요, 난.
네, 아직. 아, 그래요, 언니?
그럼 너네는 너네 시간 아까운 거고 돈 투자한 거 아까운 거고.
맞지.
왜냐면은 봐라. 어쨌든 그 음악 작업을 해줄 거고 영상 작업도 해줄 거고 그 안무 컨셉도 이제 다 언니가 얘기해줬지.
네.
너네는 저거 보고 따면 되잖아요.
맞죠.
근데 저거를 못 따는 거는 내가 봤을 때 셋 다 운동신경이 없는 거 춤을 못 추는 건 아닌데 노력이 모자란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못한다 그러면. 너네 킥해봐야 연습실에서 연습한 게 다겠죠. 뭐 진짜 내가 안 된다 그러면 집에서라도 해야죠. 쉬는 날도 해야 되고.
LG 그거 뭐야. 요거 틀어놓고 켜놓고 집에서 하고 있거든요. 근데
몇 시간씩 해요 하루에?
하루 한 2시간은 했거든요.
그러면 6시간 해요.
어머, 아, <laughs> 그러긴 하겠죠.
그럼 늘겠죠. 변명은 안 통해요.
네.
여기는 프로의 세계니까 시간은 내가 봤을 때 충분해요. 너희들 노력의 결과물이 말해주는 거예요.
맞죠.
딱 올리는 날 많은 사람들이 와 진짜 멋있다. 그러면은 너는 성공한 거예요.
그래도 언니한테 20%라고 얘기 들은 게 지금 뭔가 여기 그 이후부터 여기 막혀 있었거든요. 여기 뭔가. 근데 이게 탕 뚫린 느낌이에요, 지금.
빡세긴 빡세네요, 안무가.
네.
왜냐면 마디마디마다 다 있네, 안무가. 그죠?
그러니까 선생님도 얘기하시더라고요. 자기가 가르친 것 중에서 제일 어려운 춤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요?
네.
우리 디테일을 잡아야 돼.
맞아.
선생님이 디테일.
무한 반복이죠.
저기요. 내가 항상 질문을 하는 거. 어떻게 하면 테니스를 잘 칠 수 있어요?
연습.
열심히 하시.
연습만이 살 길이에요. 연습해야죠. 언니 예전에 진짜 나이트 무대는 너희는 트랜스젠더니까 봐주지 않아.
음,
무조건 실력이 말해주는 자리예요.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하잖아요. 아침 10시부터 저녁 10시까지 한 번도 안 쉬고 해요. 그냥. 딱 자다가도 음악 딱 틀면 바로 해요. 그냥. 안무가 나오게끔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안무가 진도가 나가잖아요. 모든 거를 음악에 맞춰서 할 때 다 찍어야 돼요. 다 같이 모여서 봐야 돼요. 그러고 난 뒤에 아 이때 뭐 오케이 너가 팔을 이렇게 올렸다. 공주 너가 다리가 틀렸다. 너가 지금 자세가 틀렸다. 이거를 피드백을 다 하고 난 뒤에 또 쳐야 돼요.
맞아요.
그리고 또 찍어요. 그냥 음악 틀고 무의식적으로 하지 말고 할 때마다 다 찍어요. 20번이면 20번, 30번, 30번. 그래가지고 나중에 30번째는 너네가 지금 계속 수정한 게 다 맞아야 돼요. 찍으면 답이 나와. 영상을 찍어요. 계속.
네.
응.
누가 제일 안 돼요, 셋 중에?
저는 제가 제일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는?
참 내가 제일 안 되는 느낌이긴 해, 언니.
어머머머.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각자 춤을 춰야 되는데 안 돼서 옆을 보는 순간 춤이 망하는 거야. 서로 서로.
카카시가 되는 순간 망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빠르잖아, 언니 춤이. 그래갖고 이 동작이 헷갈려서 옆에 보면은 박자도 놓치고 다 밀려버려갖고 내 거를 먼저 다 외워야 돼.
놓친 거야 벌써.
일단 내가 먼저.
니를 제외한 둘 중에 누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다림 언니?
너를 제외한 둘 중에 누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오키 어떡하니?
오케이, 많이 못 들어가요?
안 그래요.
아니에요. 잘을 하는데,
그렇다 그래서 오키가 못하거나 이러진 않아, 언니. 오키가 오키 동작, 자기 동작도 다 외우고 동작도 크고 신나게 해.
맞아.
오히려 우리 칼로리즈 할 때보다 더 열심히 하는 건 있어, 언니 지금. 근데 나랑 오키는 똑같이 그랬어. 난 너 지금 너무 재밌다고 이거. 힘든데도 재밌다고 이거.
아,
근데 여러분 저희 이번 쇼복들이 다 좀 야해요. 메인 옷들이 비키니 라인이 많더만. 보석이 막 박혀갖고 날개 달리고 막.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까 하지 말라고 생각도 하지 말고.
손님들 아니, 하지 말라니까요.
저는 할 수 있어요. <laughs> 하고 싶어요.
아니, 하지 말라니까요.
아니, 평일에 할게.
<laughs> 집에서 해요, 집에서.
언니 안 나오고.
아니, 하지 말라니까요.
아니, 언니 안 나오고 그런 날 한다고.
그라데이션 분노 지금 나 하지
저기요.
네.
말라고. 그래서
브라자 팬티만 입고 하는데 진짜 굳이 그거 입고.
아, 저는 할 수 있어요.
아니, 하지 말라니까요.
아니, 뷰지 달고 왔는데 그런 거 한 번쯤 올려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다 좀 써먹어야지.
이거는,
네, 셀로파이브 다 가리는 거나. 이건 좀 그러잖아요. 돈을 들여왔는데.
어머, 맛있어.
공주님 눈빛이 욕심이라뇨. 이건 욕심이 아니에요. 써먹어야죠. 어디서 써먹을 거예요, 이걸.
이거 왠지 고소할 맛인데죠.
저는요, 여러분 솔직히 꿈이 있어요. 오퍼스를 근무하면서 그만두기 전에 나비도 올라가 보고 싶고 <laughs> 우주도 하고 싶고 낸시, 아라비아, 인디안, 플라멩고, 아쿠아 다 해보고 싶어요. <laughs> 며칠 전에 그랬잖아요, 언니한테.
면 다 따라하고.
언니 나 그냥 내 돈으로 메인 옷 다 맞춰오면 안 되냐고.
저기요. 나도 한번 해봐야 돼서 보죠.
오케이.
보고 판단할게요.
나비요? 나비요?
네.
모든 쇼를 다 따라하던데.
그게 더 무서워요.
만우절에 한번 세워주세요.
그냥 오퍼스 문 닫는다 나 혼자 쇼 다 하려니까 <laughs> 그날.
The beauty of the oceans.
와, 안무 안 하고 소름 돋아.
아니 이것만이 아니라 아니
예, 서로, 야, 안무를 어떻게 다 알아요?
<laughs>
너는 살을 한 50kg 빼요, 그냥.
그래 볼까요, 진짜로?
응.
그럼 시켜줄 거예요?
시켜주는 게 아니라, 잘하면은 당연히 하죠.
그럼.
지금 몇 킬로 나가죠?
109kg에 딱 109kg.
110kg라 치고. 60kg 빼요. 아, 50kg, 50kg. 니 키가 몇이에요?
73이요.
55kg 빼가지고 그냥 일반 아가씨 해요.
<laughs> 일반 아가씨.
그 성형 조금 때리고, 땡김이 한번 하고.
그럼 나이 50 아닐까?
에휴, 50부터 시작인 거지, 이제.
아니, 이렇게 야망이 있는데, 나 같으면 하겠다. 아, 내가 봤을 때 한 70kg 때려도 가능할걸요, 코르셋 해갖고 하면.
허리만 조이면 되니까. 앞에서 보는데 너무 하고 싶더라니까 막 야망이 올라오고 막 피가 부글부글 끓고 막.
야, 손끝도 쟤 좋네.
신은 다 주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역시.
음.
어머, 웬일이야.
아, 마음이 왜 찡해요, 진님.
아, 근데 나도 약간 찡했어, 지금.
왜?
<laughs> 정말 하고 싶었다라는 의지가 막 보여가지고.
왜?
내가 정말 하고 싶었으면 살을 미친 듯이 뺐겠지.
아, 그건 그런가요. 네. 뒤에서 보는 거랑 너무 다르게 더 잘해가지고.
사장님, 1년에 한 번씩 공전이 단독쇼 메인 좀 해주세요.
백 없이 혼자서. <laughs>
근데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 놀러 오셨으면, 그때 공주랑 오키 그때 코믹쇼로 우주를 한번 했어요.
네. 네.
근데 그게 재밌는데 일반 손님이 그때 많았거든요.
아. 네.
일반 손님 앞에서 하니까 뭐야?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쇼를 올리고 내가 아차 싶었어요. 그래서 우주쇼를 다시 했거든요, 뒤에.
아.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이제 공주하고 오키는 방송에 나오시는 분이니까 재밌는 컨셉이라는 걸 알고 보니까 웃긴 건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음. 그런, 아.
보다가 두 테이블 집에 갔어요.
그때 우리가 오프닝을 우주를 한 거야, 나랑 오키랑. 그리고 쇼를 그대로 짜서 하다가 급하게 언니가 안 되겠는지 들어와서 엔딩에 우주쇼를 다시 했어.
음.
내년에 그러면 나비쇼 볼 수 있어요?
1년 안에 내가 50kg 뺄 수 있을까? <laughs>
궁금하면 연락 주세요. 제가 1년에 50kg 뺄 수 있는 방법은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안 해요.
유급이 효과 있었어요?
효과는 있었죠, 그래도 처음에는. 근데 이제 제가 수술하러 갔었잖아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약을 싹 다 끊으라 그랬죠.
네네.
그 뒤로 아예 안 해요.
뭐가 제일 힘들었대요, 수술할 때?
저요?
네.
저를 옮기는 거. <laughs> 6명이 들어서 이렇게 옮기니까.
진짜요?
어머, 들려서 가는 게 기억이 났어?
아니, 이제 친구가 지 폰으로 찍어놓은 거 날 보여줬어.
네. 아.
근데 내가 마취가 이제 깼는데 밑에는 안 아픈데 허리랑 발끝이 너무 아픈 거야.
네네.
그래갖고 친구한테 나 말이 너무 아파 막 이러니까 그 간호사가 막 주물러줬는데 페인도 아니고 아파도 아니고 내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 이타이 이타이 <laughs> 이타이 이타이요.
근데 알아들었을걸요? 거기 일본 분들 많이 가서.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가서 첫 드레싱 하는 날 얼마나 무서워요. 솔직히 그 상처에 소독을 하니까 긴장을 하면서 그 소독실에 들어갔는데 가랭이 벌리고 이제 핀셋으로 갖다 대자마자 내가 놀래갖고 방구가 붕 나온 거야.
그 선생님 무슨 죄예요?
그래서 아우 아우 쏘리 그러자마자 아 오줌도 지리고 그날. 저희 방송은 못 보시겠지만 그날 있던 일 다시 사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공주님 왜 이렇게 여자 같아요?
꼴병 왔겠죠.
아, 꼴병 안 왔습니다. 오해들 하지 마세요.
그녀.
제가 꼴병 왔으면 여기서 이러고 있겠어요.
꼴병 왔으니까 이 정도 하고 있는 거죠, 뭐.
네? 뭐라고요? <laughs> 실례세요.
꼴병이 오니까 야심을 드러내고 나비 안 가서.
<laughs>
인디아를 그렇게 절도 있게 하면서.
저는 이 마음속에는 저희 태희 언니가 살고 있어요. 예진 언니, 태희 언니, 지연 언니, 혜교 언니 다 살고 있어요.
수빈 언니.
아, 그런 언니들 많이 품귀해서 등치가 커진 거구나.
합쳐져가지고 <laughs> 한 명만 살아야 되는데 여러 명이 사니까 이게 불어난 거지.
어, 아,
아,
나가라 그래도 안 나가고.
어,
평수가 넓어야 돼서.
한 명만 살아야 되는데 이쁜 것들은 다 살아요, 이 안에. 어떡하겠어요, 뭐. 다 품어야지 내가 막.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럴 수 있죠.